안녕하세요. 김형윤입니다. 유월 들어서 두 번째 날을 맞이했네요. 오늘도 행복한 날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을 구주로 믿는 우리를 가리켜 우리는 그리스도인이라고 말합니다. 그리스도인은 누구를 가리키는 말입니까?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은 무엇이죠? 구약적 표현을 주로 빌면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자녀라고 말하고 있고요. 신약에서는 그리스도인이라고 표현하고 있는데, 그리스도인은 신학적으로는 뭐 여러 가지로 표현할 수 있겠죠. 또 신학자들의 말을 빌어다가 설명할 수도 있겠지만 저는 주님의 말씀을 빌어서 이렇게 말하고 싶습니다. 주님은 그리스도인 된 우리를 가리켜 세상의 소금과 빛이다. 사도 바울은 그리스도의 편지요 향기다 라고 말했는데 아주 간단 명료하게 그리스도인의 핵심, 정체성이 들어있는 그런 좋은 표현이라고 믿습니다. 사도 요한은 요한복음 삼 장에서 말하기를 그리스도인을 바람에다 비유하고 있습니다. 삼 장 팔 절에 보면 바람이 임의로 불매 내가 그 소리는 들어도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는지 알지 못하나니 성령으로 난 사람도 다 그러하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성령이란 말을 원어로 헬라어로는 프뉴마토스라고 하는데요. 프뉴마토스란 말은 호흡 혹은 바람이라는 뜻입니다. 우리가 바람을 볼 수는 없습니다. 만질 수도 없고 형체도 없습니다. 그러나 바람이 부는 걸 느낄 수는 있습니다. 성령의 사람은 그와 같다라는 것입니다. 성령의 은혜를 느끼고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성령 체험을 하면서 날마다 그리스도 안에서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됨을 지켜갈 수 있기 때문인 것이죠. 바로 그런 그리스도인들이 세상의 썩음을 방지하는 소금이요, 어둠을 밝히는 빛이요, 그리스도의 사랑을 나타내고 알게 하는 편지요 향기들이라는 것이죠. 양명숙이란 시인은 등대란 시에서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모든 이에게 길라잡이가 될 수 있는 빛이고 바람이 되고 싶다. 어두운 곳도 환하게 비춰줄 수 있는 희망의 빛, 높고 낮음, 멀고 가까움에 관계없이 어디로든 갈 수 있는 바람, 모든 이에게 기쁨과 행복을 안겨주는 보람된 삶의 인도자, 나는 행복 전도사. 즉, 모든 이에게 길라잡이가 될 수 있는 빛이고 바람이 되고 싶다라고 표현했습니다. 인생의 길라잡이가 되기 원하는 그런 삶을 우리가 살아야 되고, 그래서 좌절하고 방황하는 수많은 세상의 사람들에게 어둠에서 떠나 빛의 세계로 나가도록, 그리고 부패한 삶에서 떠나 생명력 있는 소금 같은, 그리고 또 부동한 삶에서 맑은 바람이 있는 그런 곳으로 인도하는 삶을 산 우리가 되어야 되겠다는 것이죠.
세상이 어둡다라고 많은 사람들이 탓하거나 불평합니다. 그것은 세상이 죄로 가득 찬 이유이기도 하지만 빛이 빛의 역할을 다하지 못하고 있기 때문이기도 합니다. 이 세상이 왜 이렇게 구린내가 나고 더럽고 추하냐, 왜 이렇게 썩었느냐라고 말들을 하지만 사람들이 그런 짓을 저지른 것도 있겠지만 소금이 맛을 잃었기 때문이기도 합니다. 하늘에 먼지가 가득한 것은 또 여러 이유가 있겠지만 강한 바람이 불지 않기 때문인 것이죠. 빛이 환하게 비치기만 하면 어둠은 물러가게 돼 있고, 소금이 맛을 잃지만 않으면 썩음을 방지하고 맛을 낼 수가 있고, 바람이 강하게 필요 적절하게 불기만 하면 하늘에 가득한 미세먼지든 황사든 다른 죄의 먼지든 날려버릴 수가 있기 때문인 것이죠. 우리는 그런 삶을 살기 원하지만 사실은 능력이 없습니다. 한 사람도 변화시킬 만한 능력이 없고 세상을 바꿀 만한 힘도 갖고 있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연약함을 아시고 우리를 도우러 이 땅에 바람처럼 임하고 오시는 성령의 능력을 의지해야 되는 것입니다. 성령의 능력을 받아 빛과 바람이 되어 어둠을 물리치고 그리고 세상의 더러운 것들을 멀리 쓸어버리며 그리고 새로운 생명력 있는 삶을 부여하는 도와주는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아야 된다는 것이죠. 부디 유월 한 달이 그런 달이 됐으면 좋겠고, 그래서 한 해의 절반을 아름답고 의미 있게 마무리하고, 그래서 올 한 해를 반환점을 멋지게 돌아가 아직도 코로나와 힘겨운 싸움을 벌이고 있는 많은 사람들에게 믿음과 소망과 사랑을 전해주는 거룩한 은혜의 등대, 사랑의 등대, 믿음과 소망의 등대 역할을 감당하는 저와 당신이 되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기억하십시오. 우리는 세상의 소금과 빛이며 그리스도의 편조와 향기들이며 그리고 세상에 성령의 능력을 나타내는 거룩한 바람들인 것입니다. 그렇게 되기를 바라면서 사랑과 축복을 보냅니다.